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 저녁 먹습니다. 저녁 도시락 먹방 두 번째. <laughs> 오늘 점심 저녁 먹습니다. 저녁. 오늘의 반찬은 된장국, 두부 된장국, 돼지 된장국, 두부 된장국. 여기에 호박도 넣고 무도 넣고. 제가 어제 새벽에 공 치고요, 골프도 하고 부부 모임이 있어가지고 제가 원래 실시간 방송했는데 어제 실시간 방송하다가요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방송이 멈춰버렸어요. 어제 시애틀에서 새벽 1시에 영상 보고 계신 분이 댓글을 달아놨는데 골프 치는 모습이 안 보이고 풍경만 보이니까 <laughs> 골프 치는 모습 보여줬으면 더 좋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골프 치는 모습을 제가 골프 치는 모습이랑 이런 것을 찍으려고 그러면은 그걸 찍다 보면 경기 진행이 잘 안 돼요. 경기 진행이. 그래서 그렇게 못하고 그냥 경치 구경하라고 그냥 방송 올려놓은 겁니다. <laughs> 아무튼 다음에는 한번 기술적으로 우리가 공 치는 모습들을 한번 영상으로 실시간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된장국에, 그리고 제가 어제 새벽에 공을 치고요, 점심 먹고 뒤풀이 하고 갑자기 와이프가 옥전을 가자고 그래가지고요, 늦은 오후 3시 넘어가지고 옥전을 갔어요. 옥전을 가가지고 큰 처남이 와가지고 지금 한 일주일째 있으면서 엄청나게 고생하고 있는데 나무에 어마어마하게 지금 풀들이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큰 처남이 와가지고 지금 풀 작업을 하고 있고 텃밭도 좀 하고 있고 그런데 갑자기 가자고 그래가지고 피곤하긴 해도 옥전을 갔다가 보니까는 Blue Arrow 같은 경우는 한 1m 한 50 정도 되더라고요. Blue Arrow는. 근데 이제 mangrove는 1m 정도밖에 안 돼요. 1m하고 이제 1m에서 1m 20 사이 왔다 갔다 하고요. Blue Angel 같은 경우는 1m 정도, 80에서 1m 정도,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기 갔다가 어제 저녁에 술을 막걸리 시작해갖고 맥주, 소맥, 아유, 막 먹었더니, 그리고 새벽에 한숨도 안 자고 새벽에 바로 와가지고 바로 출근했어요. 그러니까 엄청 지금 오늘 어제는 근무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유, 피곤해가지고. 점심 때도 정말 피곤해. 아유, 무리하면 안 되는데. 오늘은 상추도, 그리고 지금 보면은 고등어. 예, 어렸을 때 고등어 이렇게 싸가지고요. 그리고 고추 다진 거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예전에. 이거 고등어 같은 경우는 이게 상추에 싸서 먹어도 되고요. 또 김 싸가지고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고등어 졸임 해가지고요. 고등어 졸임 해가지고 고등어를 김에 싸서 먹어보세요. 밥하고 해가지고. 엄청 맛있어요. 근데 가지볶음. 그리고 이제 고추 다진 거. 고추 다진 거, 고추하고요. 멸치를 다져가지고요. 만들어 놓으면, 땡초도요. 땡초도 이렇게 만들면 덜 매워요. 제가 땡초 같은 거 잘 못 먹는데, 이렇게 다져놓으면은, 멸치하고 이렇게 다져놓으면요, 그렇게 맵지를 않아요. 그래서 먹을 수가 있어요. 완전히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근데 지금 비가 한바탕 쏟아지려고 그러는지 벌써 컴컴해요. 여기는 어제 그러니까 5시 반에, 5시 반이에요, 지금 5시 반. 5시 반에 밥을 먹어요. 한 번은 6시에 밥 먹고, 한 번은 5시 반에 밥 먹고.
졸이면 무 맛이 일품이죠. 이거 졸여놓으면 무도 반찬이 되고, 상추에다가 이것만 넣어줘요. 이거 넣고, 하여튼 쌈 싸먹을 때는 오이볶음도 넣고 된장도 조금 넣고. 밥이 보약이라는 거 여러분들 진짜 밥만 삼시세끼만 잘 먹어도요 건강 지킬 수 있습니다. 진짜로. 하여튼 삼시세끼가 보약이니까 잘 챙겨 드시고, 밥맛 없으신 분들 제 먹는 거 보고 같이 따라 드세요. <laughs> 네? 그럼 건강 지킬 수 있어요. 가끔가다 이렇게 밥맛 없을 때 다른 분들 이렇게 먹는 거 먹방 찍어놓은 거 이렇게 보다 보면요 식욕이 돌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따라서 또, 응? 밥을 먹게 되죠. 그럼 건강합니다. 아무튼 우리 유추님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